보리심. 이게 아주 결정적으로 중요해, 이것도. 이게, 이게 안 되면 여러분 환신이 만들어지기 힘들어요. 이게 없기 때문에 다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막 갈등이 일어나고 막 그러잖아. 나보다 다른 사람을 중요시하는 마음이죠. 내 당보다 다른 당이 중요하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 진짜 훌륭한 정치를 하겠죠. 그렇죠? 모든 게 그래, 모든 게. 내 국가만 좋고 다른 국가는 뭐 공격해도 된다. 이 보리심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보리심이야말로 진정한 평화를 이루는 가장 소중한 것이에요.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위하는 마음. 그게 진정한 행복이 있다. 이게 부처님 깨달음의 결론이에요, 결론. 다른 것 갖고 안 된다, 행복이. 얻는 것보다 주는 게 더 행복하죠. 그거 못 느껴봤나요? 얻는 것보다 주는 게 더 행복해야 된단 말이에요, 나중에. 진짜 행복은 거기 있어요. 모든 중생을 다 나의 어머니를 보고 그런 생각이라든가 이것 때문에 고통받는 걸 보고 빨리 내가 깨달아가지고 빨리 깨달아가지고 중생 구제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 이런 마음이 굴뚝처럼 높아져야 이게 보리심이 됐다고 보는 거예요. 내 자신을 위해서만 깨달아야 되겠다. 이거는 안 돼. <laughs> 그건 없어요. 그건 되지도 않아. 그 에고가 들어가기 때문에 에, 가피가 없어서 안 돼. 에고가 있으면 가피 딱 끊어져 버려, 차단이. 이게 이것도 비워야 뭐가 채워질 거 아닙니까? 이게 비워야. 어? 근데 에고를 똘똘 뭉쳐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그 공, 보리심 마음을 좀 키워보세요. 좀 부족하신 분들은 나보다도 다른 사람을 먼저 좀 이해해보고, 다른 사람의 결점이 보인다. 그건 나의 결점인 거예요. 그걸 명확한 거예요. 다른 사람 결점은 그건 나의 결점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보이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안 보여. 결점 있는 사람 하나도 없어, 이 세상은. 내 마음이 문제지. 우주는 그대로 돌아가, 자연스럽게 잘 돌아가고 있어. 죽일 사람은 죽고 우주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거는 자업자득이란 말이지. 우리 불평할 필요도 없는 거야. 그 내 마음을 닦는 도구로 활용을 할 줄 알아야지. 나의 모습으로 안 보고 다른 사람 탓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어. 그게 이제 어리석은 중생들이란 말이지. 그게 다른 다른 사람을 보고 자기 것을 못 보고 탓을 하거나 불평불만하거나 뭐 이런 분들, 이거 아주 진짜 반성해야 돼, 이거. 그게 보리심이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고, 공성, 모든 것은 공하다. 이걸 하면 무슨 번뇌가 있겠어? 반야심경, 금강경만 차도로 이해하면 이거 터득되는 거예요, 원래.
생각은 공하다. 근데 왜 화가 납니까? 화가 날 이유가 없지. 생각이 공한데. 난 외롭습니다. 외로움도 공한데 무슨 문제예요? 외로움도 내가 아니고 공한데 화가 납니다. 분노도 공한데 이걸 확실하게 여러분 깨달아야 돼. 이게 안 돼가지고는 이게 부처가 견성이 안 되죠. 이게 부처님 막 법신의 경지를 이루어야 되는데, 법신의 경지라고 그래. 공성은 모든 것은 공하다는 거를 뭐 부처님 핵심 사상 아닙니까? 멀리서 찾을 필요 없어요. 심리학에서 찾을 필요 없어요. 심리학에서 한 것은 부분적인 거예요. 어? 근본적인 것은 공성을 터득한 것이 가장 좋은 심리학이란 말이죠. 마음 공부고. 모든 것은 아지랑이고 물거품이고 새벽이슬이고, 어? 이게 사물 전체가 그렇잖아요. 생각은 물론이고 몸도 그러는데 이걸 본성을 제대로 아는 거, 이것처럼 좋은 치료법이 없는 거라고. 그리고 이게 이제 완전히 다 갖춰진 사람들. 그래서 빨리 부처의 경지에 이르러 가지고 중생을 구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아주 굴뚝 같은 사람을 최상근기라고 그래. 최상근기는 내가 그냥 뭐가 돼야 되겠다 마음이 큰 게 아니고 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생에 이생에 빨리 깨달음 얻어가지고 모든 중생을 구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간절한 사람이 이제 최상근기로서 일생성불이 가능하다고. 아까 그런 그 생기차제, 엄한차제를 통해서 빨리 깨달음 얻을 수 있고 삼신의 몸을 구족해가지고 중생을 구조할 수 있다고. 우리나라에는 이게 이런 게 좀 부족하죠. 공성도 좀 부족하고, 우리 그 용수의 중관학이라든가 뭐 이런 거 지금 공부 안 하잖아. 중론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성농파가 있고 기류농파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알아야 되거든. 우리나라에서 안 해요. 최신 그 공성학 이론에 대해서. 어, 이건 티벳이 좀 발달돼 있어요. 공성학 공부도 좀 해야 되고, 또 보리심도 공부를 안 해. 보리심 공부하는 책이 있나요? 우리나라에 없죠. 발보리심, 뭐 행보리심, 이 책들도 많이 번역돼 있어 우리나라에. 적천대사, 산티테바, 팔 세기경의 그 공성학 대가 그분들이 번, 저기 써놨던 책들이 있어. 우리나라에 번역이 다 돼 있어요. 이걸 한번 읽어봐. 계속 숙지를 해. 계속. 그게 이제 발보리심을 만드는 거야. 마음을 정화시켜가지고 마음을 바꿔주는 거란 말이야. 마음만 뭐 내면 어때? 행보리심을 해야지. 행보리심도. 행보리심 관련된 그 교과서도 다 있다고. 체계적으로.
근데 우리나라에는 기초적인 이런 게 없어요. 그냥 그냥 반야심경 금강경만 하면 되는 줄 알고. 그러니까 보리심이 없어. 보리심을 이렇게 말은 하지만 안 돼 있어. 내 마음이 보리심이 나 있어야 되는데. 통낸 수행도 없잖아요, 우리나라. 통낸 수행. 이런 다양한 그 보리심을 키울 수 있는 수행법들이 있단 말이지. 이는 삼심, 음, 이게 도에 들어가는 세 가지 비밀이라고. 이게. 쫑가파 대사, 역대 그 조사들이, 깨달은 분들이 가장 강조한 것이 세 가지라고. 이걸 항상 우리가 가슴에 딱 품고 있어야 됩니다.